네, 동작이 원만하게 되지 않는다고 보내주신 자동문 컨트롤러입니다. 케이스로부터 내부에 있는 회로기판은 이렇게 분리해 놓았습니다. 대부분이가 입력단에서 모터 큰 힘을 받기 때문에 입력단과 더불어서 전원 공급 라인이 같이 고장나는 그런 증상이 대부분이었습니다. 고장난 제품을 보내실 때는 고장 증상, 불량 내역을 좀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. 더불어서 택배 송장에 별 표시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연락처를 알 수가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약간 지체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연락처 같이 메모 좀 해서 보내주시면 더욱더 신속하게 수리 진행이 일목요연하게 진행될 것이라 생각이 되어집니다. 불량 내역을 같이 적어서 주시게 되면 그쪽 부분을 좀 더 집중적으로 시간을 좀 할애해서 수리하기 때문에 서로가 좋은 거 아니겠나 생각이 되어지는 것이, 이번 컨셉은 준비 과정에서 나름대로 메모를 좀 부탁한다 하는 거 가지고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. 수량이 좀 많다고, 수량이 좀 많을 때 꼭 일일이 어떤 모델은 전원불, 어떤 모델은 문이 안 열림, 어떤 모델 일일이 메모가 미리 안 돼 있으면 그냥 보내셔도 괜찮습니다. 또 늘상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는데요. 조금 더 일처리를 빠르게 진행하기 위해서 부탁하는 내용이었고요. 모르시면 모르신 대로 그냥 보내셔도 괜찮습니다. 이후에는 제가 빨리빨리 가름에 타가면서 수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제품은 말이죠. 수리하면서 테스트하는 과정에 전원을 투입할 때 이와 같은 아답터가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. 즉 트랜스포머라고 하는 이쪽 전압을 낮춰서 들어가는 그런 과정이 필요한데요. 저희들 같은 경우는 노상 수리하면서 기존 데이터 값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파워 서플라이를 물려서 안전하게 수리하면서 또 테스트하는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트랜스포머 아답터와 같은 뭉치 이건 보내주시지 않으셔도 저희들이 알아서 하니까 이와 같은 기판만 잘 보내서 포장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전기를 넣게 되면은 띡스를 하면서 뒤집어 볼까요? 이렇게 전원이 들어왔습니다. 전기를 빼볼게요. 여기에 있는 콘덴서 값의 정전 용량이 다 방전되고 나서 꺼졌고요. 다시 켜보도록 합니다.
네, 띠 가면서 이제 나머지 주변 장치들 이쪽 확인하면서 옵션 꽂아달라, 네, 그런 메시지들이 떠주는 것이고요. 네, 잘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